오늘은 와이프랑 우리가 한 달에 얼마를 쓰는지 자세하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빨리 만들려고 했는데 까먹어서 오늘 생각이 난 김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에 베트남에 한 달 살기를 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국결을 해서 베트남에서 살려고 준비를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와이프랑 저는 지금 둘이서 베트남 나트랑에서 살고 있고, 저는 와이프한테 그냥 카드를 줘서 필요한 만큼 빼쓰라고 하는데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와이프한테 정확하게 얼마가 드는지 적어두라고 했으니까 아마 정확할 겁니다. 계산을 하기 전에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랑 와이프는 베트남에 집이 없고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제가 배당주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나트랑에서 월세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꾸준하게 렌트비가 나가니까 이거는 참고를 해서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으로 제일 중요한 거 집세. Baby, rent home how much?
Rent home 5,500,000.
집세가 550만 동이 나갑니다. 저랑 와이프 둘이 사는 집이긴 한데 이 정도 컨디션이고 27평 정도 되니까 우리가 방을 하나 안 쓰는 게 있어서 혹시 아기가 생긴다고 해도 집세는 크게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한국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식비. 식비 같은 경우는 제가 과일을 엄청나게 먹어서 과일은 따로 빼겠습니다. Baby야, normal eat food how much? No fruit.
It 200 one day, 1 month 6 million.
1 month, 6 million. 한 달에 600만 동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6 million.
And fruit?
Fruit is 3 million.
1 month. 과일이 300만 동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과일이나 이런 걸 진짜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정도 돈이 들어가는 거지, 만일에 4인 가족이 로컬 시장에서 장을 보면서 생활을 한다고 하면 식비는 아마 비슷하게 들 겁니다. 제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먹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세는 에어컨을 안 쓰는 경우랑 쓰는 경우랑 따로 나눠서 물어보겠습니다. Baby야, electronic use aircon how much?
Aircon 500,
500. 50만 동 들어가고, no use aircon 40만 동.
400.
And gas how much?
Gas one gas 304.
304, 34만 동이 들어가고, 이거는 보통 우리가 사면은 use 3 month? 1 month how much?
1 month 120.
한 달에 12만 동 들어갑니다. And water
What the 100?
100. 베트남의 수도세가 그렇게 싸지가 않네요. 먹는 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브리타 정수기를 사용하니까 한 달에 필터 가격이 6,000원 정도 들어갑니다. And internet
Internet 1 month 210.
210? 인터넷이 지금 한 달에 21만 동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처음에 인터넷 개통을 했을 때 한 번에 6개월치를 납부를 하고 사용을 했는데 지금 한 달씩 끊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인터넷 회사 이야기를 한번 하겠지만 베트남 진짜 개판입니다. 개판. 저 큰 인터넷 회사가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baby you phone chip
100.
101만, 한 달에 10만 동 와이프 폰 가격으로 나가고, 저 같은 경우는 칩이 필요가 없어서 베트남 칩은 사용을 안 합니다. 그리고 you motorbike buy oil how much?
One time 50,000.
50,000 one time. You how many time?
1 month four time.
One month four time.
200.
200. 오토바이 기름값으로 20만 동이 나갑니다. 그리고 제 이발비로 한 달에 20만 동 정도 계속 나가고, 그리고 외식비랑 가끔 여행을 가면 한 달에 한 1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다른 지역으로 여행을 가게 되면 호텔에서 자야 되니까 당연하게 돈이 더 많이 들 겁니다. 나트랑에 오고 나서는 멀리 여행을 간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옷 같은 거는 저는 그냥 10,000원짜리 사서 입고 다니는데 와이프도 베트남에 사니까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옷은 둘이 한 달에 4만원, 한 달에 한 벌 정도 구입을 합니다. 그리고 약 가격이 보통 10,000원에서 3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지금은 얼마 안 들어가는데 혹시 사고가 나거나 많이 아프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혜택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행자 보험을 3개월짜리를 가입을 하려고 한국에 왔다 갔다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비자가 국결을 하면 주는 비자 면제증 그거를 가지고 있는데 6개월까지 체류가 되는데 보험 때문에 저는 3개월마다 한 번씩 한국에 들어갑니다. 이 비용이 조금 들어가는데 이거는 선택이니까 여기서 살려고 하면 6개월 체류하고 캄보디아 비자런을 하거나 태국을 한번 놀러 간다거나 이러면 저런 방법들이 많은데 보험 때문에 이 비용은 제가 선택을 한 거니까 제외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전체를 다 더하면 제가 계산을 다 해봤는데 1945만 동이 나옵니다. 지금 환율로 계산을 하려면 나누기 18을 하면 되니까 한 달에 108만원 사용을 합니다. 108만원 정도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수준은 제가 볼 때는 베트남에서 간단한 가전제품 몇 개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중간은 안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놀면서 사니까 제가 볼 때는 중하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생활 수준이 중하 정도 되니까 이렇게 살면 한 달에 108만원 정도 듭니다. 어느 정도 살면 베트남에서 괜찮게 사는 거냐 혹시 물어보는 분이 있을까봐, 제가 생각하는 베트남에서 그래도 괜찮게 사는 수준이면 일단 베트남에서 일을 안 하고 먹고 사는 거는 문제가 없어야 되고, 추가로 집은 없더라도 50만원 이상 아파트에 살면서 자기만의 취미생활을 즐기면서 꾸준하게 자산이 조금씩이라도 늘어나면 이 정도가 되면 저는 괜찮게 사는 거라고 봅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살아보면서 느낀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오늘은 와이프랑 같이 생활비를 체크를 해봤습니다. 베트남에서 살아보고 싶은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aby, difficult.
Difficult. Many.
오늘 진짜 자세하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